손발이 차다면 갑상선 점검하세요. 구독, 좋아요 누르고 더 많은 정보 받아보세요. 손발이 유난히 차서 겨울이 아니어도 양말을 신고 주무시나요? 혈액순환이 잘 안 돼서 그래 라고 넘기기 쉽지만 그 원인이 갑상선 기능 저하증일 수도 있습니다. 미국 갑상선학회 American Thyroid Association에 따르면 갑상선은 우리 몸의 엔진 역할을 합니다. 갑상선에서 나오는 호르몬은 심장 박동, 체온, 에너지 사용량 등 몸의 대사 속도를 조절하는 핵심 물질이에요. 그런데 이 호르몬이 부족해지면 몸의 대사 활동이 전반적으로 느려지고 열 생산이 줄어듭니다. 결국 체온이 떨어지면서 손끝, 발끝 같은 말초 부위가 쉽게 차가워지는 거죠. 이 때문에 손발이 찬 사람 중에는 실제로 혈액순환 문제보다 체온 조절 기능 저하가 근본 원인인 경우가 적지 않습니다. 이런 사람들은 단순히 손발이 차다뿐 아니라 피로감이 심하고 체중이 늘거나 붓는 느낌, 목 부위가 부은 듯한 느낌, 피부가 건조하거나 머리카락이 잘 빠짐, 기분이 가라앉는 우울 증상 등이 동반되기도 합니다. 특히 여성에게서 더 흔하게 나타나는데요. 폐경기 이후나 출산 후 호르몬 변화 시기에 갑상선 기능 저하가 나타나는 사례가 많습니다. 만약 이런 증상들이 함께 있다면 단순히 몸이 찬 체질이야 라고 넘기지 말고 병원에서 갑상선 기능 검사를 꼭 받아보세요. 검사는 간단한 혈액 검사로 TSH, T3, T4 수치를 확인해 갑상선 호르몬 분비 상태를 알 수 있습니다. 다행히 갑상선 기능 저하증은 조기에 발견하면 호르몬 보충 약물로 충분히 조절 가능합니다. 꾸준히 복용하면 정상적인 생활로 완전히 회복할 수 있죠. 결국 손발이 차다고 무조건 혈액순환제나 찜질만 할 게 아니라 몸의 에너지 조절센터인 갑상선부터 확인하는 게 중요합니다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